아파트 매매거래 회전율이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주택 구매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인데요. 아파트 불패는 끝난 것인지 다른 대안은 없는 것인지 오늘은 빌딩의 신 박준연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유튜브 채널의 빌딩의 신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준연 대표입니다. 저희는 이제 강남에서 그 정인부동산 그룹이라고 해서 빌딩 비즈니스도 하고 개발 비즈니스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원스톱 서비스라는 회사고요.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알려지진 않은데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오늘 또 열심히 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아파트 시대가 가고 다른 시대가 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어떤 게 오는 걸까요?
아파트 시대가 가고 다른 시대가 온다라는 게 이제 뭐 부동산 투자 시장 관점에서 이제 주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지금 아파트 시장이라고 하면 대부분 우리 일반인들은 우상향이란 표현을 많이들 기억하고 계실 텐데, 칠십 년, 팔십 년대를 거쳐오면서 그리고 또 경제 성장기를 거쳐오면서 연간 아파트 시장 성장률이 뭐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 또 가격 그 상승하는 부분도 상당한 그 가격 상승을 했죠. 이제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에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일억에 분양했던 아파트가 오십억씩 하니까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가만히 들고 있어도 돈을 벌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 되기도 했고, 예를 들면 오십억짜리가 백억이 된다고 해도 그게 십 년이 걸리면 그래봐야 백 퍼센트 오르는 겁니다. 그럼 연간 이십 퍼센트 상승이 어렵다는 얘기죠. 보유기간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많기 때문에 아파트가 투자 상품으로서의 이제 매력도가 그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쪽에서 말씀드렸던 거고, 이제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기간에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부동산 상품을 발굴하고 찾고 하시는 일이 이제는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정확히 주택에도 여러 유형이 있는데 아파트 대신에 또 다른 대체가 어떤 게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저희 투자자분들이 상담으로 오시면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세요. 일단 아파트는 살 집이 필요하니까 그 살 집은 하나 있으셔야 되죠. 실거주용으로만, 말 그대로 투자의 목적보다는 거주의 목적만 가지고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어디에 사셔도 사실 상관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고 있는 동안에 내 자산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차라리 그러면 내가 땅 투자하시라고. 대신 집이 있는 땅, 그래서 단독주택을 말씀드렸어요. 봉은사 주변이나 경기고 뒤에 아니면 대치동 쪽에 단독주택들 들어가시면 돼요. 가격이 오십억 안 합니다. 그런 단독주택을 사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대지 지분이 기본적으로 몇십 평씩 되니까 땅값만 올라도 가격 떨어질 일은 없으실 거잖아요. 그럼 노후에 편하게 거주를 하시면서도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오히려 틈새 상품이라고 하면 틈새 상품일 수 있죠. 그런 어떤 생각의 전환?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는 거죠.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아파트는 샀을 때 이제 약간 등락을 반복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단독주택은 이것으로부터 조금 자유롭고 좀 안전할까요?
땅 투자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독주택은. 왜 단독주택이 땅이냐라고 하시면 단독주택은 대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삼성동이나 대치동 일종 전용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그런 지역들에다 가서 보시면 어, 그 건물의 가치는 거의 없죠. 땅의 가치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어찌됐건 뭐 그 역성장하는 나라가 아니고 최소한 성장 국가잖아요. 경제 성장률 대비, 그리고 또 지방이 아니고 서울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가 매년 오릅니다. 예, 작년 공시지가만 유일하게 한 십몇 년 만에 처음 내렸다고 하는데 그건 뭐 제가 보기엔 당연한 결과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이, 삼 년 동안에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올랐으니까 그건 너무 가파르게 올랐던 거여서 단기간 좀 조정을 한 효과였지, 통상은 땅값은 계속 올랐습니다. 특히 서울의 땅값은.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계시면 지가가 오르기 때문에 뭐 투자로서는 리스크는 다른 어떤 부동산 투자 상품에 비해서 낮다, 이렇게 표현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나중에 혹시 이걸 팔려고 했을 때 환금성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문제는 없을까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건물이 이미 들어가 있는 땅들은 더 이상 개발하는 게 아니고 그 가치가 오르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단독주택은 여지가 많지 않습니까? 개발할 여지가. 예를 들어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예전에 빌라 장사라고 하셨죠. 빌라 짓는 분들이 개발하셔가지고 빌라 분양도 하고 하시잖아요. 그런 땅들입니다. 수요층은 충분히 있습니다. 거기에 맞는 수요층들이.
네, 서울의 그 땅에서 단독주택을 사려고 할 때 대부분 비쌀 것 같은데 혹시 가성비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없을까요?
최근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는데 예전에는 평창동이나 뭐 성북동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연희동 이런 강북쪽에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강남에도 있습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래도 평당 뭐 오천만 원대 한 복판인데 그렇습니다. 강남 한 복판도 일종 일반 전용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뭐 오천만 원에서 육칠천만 원대 땅도 있어요. 평당으로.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성북동, 평창동 뭐 이런 데들, 그 강북 쪽에 좋은 주거지죠. 뭐 한남동은 좀 비싸고요. 네, 좋은 주거 지역들 중에도 가성비 좋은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지역들은 아직까지 교통이나 이 인프라가 아직 좀 부족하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 많은 차익을 낼 수는 없겠지만 투자 가치로는 뭐 괜찮고 가성비도 저는 좋아 보입니다. 성북동, 뭐 은평구 이런 쪽이 어, 미래 가치도 좀 있고 가성비도 좋고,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이 투기 시장으로 변질되면서 정부의 정책도 그렇고 지금 일반 우리 국민들도 주택을 의식주의 필수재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산 증식의 어떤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게 커져서 시기적으로 보면 그 어떤 생각들이 조금 변화가 이제는 필요한 시점이 됐다라고 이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의 부의 칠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이 갖고 있어요. 그분들이 뭘 해서가 아니고 경제성장기에 내가 집을 하나 갖고 있었고 건물을 하나 있었고 내 자산을 그냥 모아둬서 그분들이 자연스럽게 부자가 돼 있으신 거거든요. 근데 지금부터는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산을 지키는 것도 힘들고 또 그 부를 만들어가는 것도 이제는 생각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에서 부동산도 정말 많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상품을. 보는 안목도 필요하고 투자를 하실 때 분명히 이제는 공부가 필요하고 전문성도 필요한 시대가 이제 된 거죠. 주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지금부터는 열심히 다니시면서 공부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